오늘 고린도전서 팔 장에서는 우상의 음식을 먹는 문제를 다룹니다. 이것을 통해서 그리스도 윤리의, 기독교 윤리의 아주 중요한 부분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되는가 그렇지 않은가에 대해서 지식의 차이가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습니다. 성도들마다 조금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이후에 십 장에서 보면 우상의 제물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우상을 섬기는 그 제단에서, 우상 신전에서 바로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은 먹는 것이 엄격히 금지됩니다. 이것은 우상 숭배에 참여하는 것이고 우상과 한, 함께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지체로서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우상 숭배하는 죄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상에게 한번 바쳐졌던 그 많은 제물된 고기가 당시에 고린도 시장에서 판매가 되었습니다. 우상에게 바쳐졌던 고기다 하면서 복된 고기라고 판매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그, 그것을 자유롭게 소비하면서 살았습니다. 이것은 우상 숭배를 했던 현장과 거리가 생겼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우상 숭배에 관여된 것이 아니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먹어도 좋다 하고 허락을 해줍니다. 오늘 팔 장에서는 이 우상 숭배에 바쳐졌다가 시장에서 판매하는 고기를 먹는가 먹어도 되지 않는가 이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먹지 않, 먹어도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그 우상에게 한번 바쳐졌다고 하더라도 그 거짓된 신들이 이 세상에 존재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천지를 다스리시기 때문에 그 한번 바쳐졌던 고기가 그 고기 자체의 효력에 어떤 영향을 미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으로 선하고 우상에게 한번 바쳐졌다고 해서 그 고기 자체가 뭐 더럽혀진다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 우상을 숭배하는 현장에서 멀리 떨어져서 판매되는 고기이기 때문에 먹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양심에 전혀 거리낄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고린도 교회에서는 이러한 우상 숭배에 한번 바쳐졌던 고기가 우상 숭배에 참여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그것을 먹지 않는 것이 신앙적으로 더 바람직하다, 이렇게 믿고 실천하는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좀 더 엄격한 신앙과 삶의 기준을 스스로의 삶에 적용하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더 깨끗하고 정결한 삶을 살고 싶다. 우상에 조금도 관여하지 않고 싶다. 우상에 바쳐졌던 고기라고 하더라도 비록 시장에서 판매되어서 거리가 멀리 떨어지게 되고 우상숭배와 직접적으로 연관성을 갖지 않게 되었다고 하더라도 나는 한 번 바쳐졌던 고기는 먹지 않겠다. 이것을 먹는 것은 신앙인의 양심에 저촉된다. 이렇게 믿고 실천하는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그 우상에게 바쳐졌던 고기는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다스리시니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는 그 거, 거짓된 우상에게 한번 제사드렸던 고기라고 해서 그것은 전혀 저촉될 것이 없다. 이렇게 믿는 사람이 고기를 먹는 것을 그것이 온당치 않다, 신앙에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옆에서 보게 되면 양심의 큰 가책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저렇게 우상에게 한번 바쳐졌던 고기를 먹을 수가 있느냐. 그리고 그걸 점점 보다 보니까 가치관에 혼란이 생기는 겁니다. 아, 이게 우상에게 바쳐졌던 고기를 먹는 것도 허용이 되는 건가? 나만 지금 어리석게 혼자서 너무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는 것이 아닌가? 그냥 나도 대세에 따라서 저 고기를 먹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아무리 그 사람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 음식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지식을 자기가 행하는 것이 자기보다 지식이 부족한 사람이 믿음으로 행하는 일을 양심을 거리끼게 한다면 그것은 옳지 않다 합니다. 일 절입니다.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 음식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사랑이 없이 자기의 권리를 추구하는 것으로 그것을 활용한다면 그것은 스스로를 교만하게 할 뿐만 아니라 상대방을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또는 음식에 관한 내 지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내 지식을 사용하지 않고 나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겠다.
모든 지식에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지식을 사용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세우는 직접적인 관여된 이런 일이라면 어떤 상황에서든지 사도 바울은 타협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할례를 행하는 자가 구원을 받는다. 구원을 위해선 반드시 할례를 행해야 된다. 지식의 부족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훼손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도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죽, 죽을 위협에 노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할례는 구원에 필수적이지 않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 하는 것을 당당하게 지적했습니다. 여기서 지금 포기할 수 있는 지식은 나의 권리를 추구하기 위해서 쓰임받는 지식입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한 참된 신이시다. 시장에서 파는 음식은 먹어도 된다. 이 지식을 사용해서 내가 고기를 자유롭게 먹을 권리를 충족하고자 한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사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제한합니다. 사랑의 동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그리스도교의 중요한 윤리 하나를 보게 됩니다. 이 절 삼 절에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설령 지식이 부족하더라도 자기의 그 부족한 지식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으로 어떤 일을 믿음으로 행하면 그 사람의 행위는 인정받습니다. 하나님께 선한 것으로 용납됩니다. 우상에게 한번 바쳐졌던 음식은 시장에서 파는 것이라도 먹지 않겠다. 사실은 올바른 지식에 따르면 먹어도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그 부족한 지식이지만 그것으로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순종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그 스스로 절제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고 선하게 받아들여 주십니다. 이 사람의 양심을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고 너는 지식이 부족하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다스리는 걸 알지 못하느냐. 저 음식은 먹어도 되는 줄 알지 못하느냐 하면서 아직 마음으로 동의되지 않는 그 사람에게 자기의 지식을 자랑하고 주장하면서 자기 권리를 당당하게 사용하고자 한다면 그것은 상대방의 양심을 훼손하는 것이고 상대방을 믿음에서 깎아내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자기가 믿지 않는 일을 행하도록 해서 그 사람이 믿음에서 낙심시키도록 훈련을 시켜주는 겁니다.
믿음으로 옳지 않다고 생각하는 일이라도 대세를 따라서 해도 된다. 내가 지식이 많으니까 내 지식을 따라와라 하면은 그 사람은 스스로 깨닫고 믿지 않는 일이라도 그냥 일방적으로 따라가게 됩니다. 이것은 그 사람의 믿음의 믿음을 넘어뜨리는 일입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자기가 아무리 옳다고 생각하고 바른 지식이라고 하더라도 주변의 다른 성도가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동의되지 않는다면, 자기가 마음으로 믿으면서 스스로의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자발적으로 거기에 나서지 않는다면 기다려줘야 합니다. 윽박지르거나 지식을 앞세우거나 강제로 어떤 바른 길로 이끄려고 하기보다는 말씀을 가르쳐서 감화시키고 설복시킨 다음에 자발적으로 그 일을 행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기독교의 윤리입니다. 지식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대로 행하도록 스스로도 그렇게 살고 다른 사람의 믿음을 존중해 줌으로써 교회 전체가 믿음으로 바로 서도록 하는 것이 우리 기독교의 선을 행하는 방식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의 구체적인 삶에서 이 문제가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한국교회에서는 전통적으로 주초 문제에 대해서 엄격한 입장을 취했습니다. 술이나 담배를 먹고 마시지 않는 것을 기독교인의 아주 선한 바람직한 행동으로 여겼습니다. 음식이 사람을 더럽히진 않습니다. 뭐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가볍게 반주를 한다고 해서 그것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은 아닙니다. 담배 자체를 피는 것이 기독교인에게 어떤 몸을 더럽히는 그런 행동은 아닙니다. 술도 담배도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과거에 전통적으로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는 것이 낭비와 타락과 탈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원을 헛되게 사용하는, 사람의 쾌락을 위해 사용되고 타락한 문화와 접촉하는 데 많이 쓰였기 때문에 그런 한국적인 맥락에서는 술을 마시지 않고 담배를 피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어떤 신자가 기독교인이라면 마땅히 술을 마시지 않고 담배를 피지 않아야 된다 하고 믿고 살아가는 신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많은 신자들이 그러한 양심에 따라서 술, 담배 문제를 엄격하게 절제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모두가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합당하다 생각해서 마음대로 술을 마시고 담배를 핀다면 그 사람의, 이것이 옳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믿음에 큰 장애를 초래하기, 초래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사람들의 믿음을 지켜주기 위해서 스스로도 절제하여서 술과 담배를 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예로 주일 성수의 문제가 있습니다. 주일에 음식을 사 먹고 소비를 하는 것이 그 자체로는 죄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모든 의식법을 다 폐하셨고, 그래서 오늘날에 주일에 급하게 어떤 일을 장을 본다거나 하는 게 그게 하나님의 말씀에 그 자체로 저촉된다거나 그래서 우리가 큰 죄를 범한다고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중에 어떤 사람은 주일을 거룩하게 경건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일체의 소비를 하지 않고 스스로를 절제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다른 성도들을 섬기는 데 힘쓰는 것이 더 합당한 주일을 보내는 방법이라고 믿고 그렇게 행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스스로의 권리를 제한하면서 믿음으로 더 하나님께 받을 만한 그런 순결한 삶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성도들입니다. 이런 분들이 있는 상황에서 주일에 마음대로 소비를 한다면 그 성도의 믿음을 낙심시키고 넘어뜨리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술을 마시지 마시고 담배를 피우지 않는 많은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형제의 믿음을 실족시키지 않는 이것을 위해서 술과 담배를 금하는 것이 중요한 동기가 됩니다. 주일에 소비 활동을 하지 않는 많은 이유가 있지만 성도의 믿음을 실족시키지 않기 위해서 스스로를 절제하는 것이 중요한 동기가 됩니다. 지식을 자랑하기보다 다른 성도의 믿음을 존중함으로 우리 전체가 그리스도를 점점 닮아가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는 그러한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고린도전서 팔 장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지식을 어떻게 스스로의 삶에서 적용하고 성도들을 존중하고 배려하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며 모든 음식이 다 자유롭게 먹어도 됩니다. 하지만 고린도 교회에서는 우상에게 한번 바쳐졌던 음식을 다른 성도들의 양심을 위해서 먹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였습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주님께서 허락하신 수많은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지만 이것이 우리의 권리로서 주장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다른 성도들의 믿음을 세우는 데에 절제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주장하기보다 다른 사람을 세우고 그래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나의 아주 소중하고 중요한 것조차 기꺼이 포기할 수 있는 믿음과 사랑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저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고 내게 맡겨진 여러 사람들을 섬기는 일에 다 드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에게 많은 필요와 결핍이 있습니다. 주님께 구하오니 주님께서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을 먼저 하나님께 떠나보내고 슬퍼하는 성도들, 오늘도 슬픔 가운데 있사오니 그 마음 위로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천국 소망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이 좋지 않은 성도들, 암투병 중인 성도와 그 가족들 있습니다. 또 노환으로 몸 여기저기가 아픈 성도들, 지병으로 고통받는 성도들, 또 정신적인 질환으로 치료 중인 성도들 있습니다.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치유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고통 가운데 병과 싸울 때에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면서 기쁨 가운데 담대하게 이 세상을 나아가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취업 준비 중인 여러 성도들, 이직 준비 중인 성도들 있습니다. 경제적인 곤궁 빨리 해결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기회를 열어주시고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취업 준비가 잘 이루어져서 좋은 직장을 구하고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교회에 새로 보내주신 여러 성도들이 있사오니 이 성도들이 우리 교회에서 잘 적응하고 하나님께 올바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저희의 모든 하루를 함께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시어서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은혜로운 기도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